떨어뜨리면 뭐 2,000원 버리는 거지 뭐.
잘 들고 있어요.
그거 버리지 말아요.
던지면 안 돼요. 차 안에서처럼. 필요 없다고 던지기 없기.
버리지 말아요. 2,000원 주고 산 거예요.
오잉?
오, 오, 오.
신기해, 로아야?
와, 저기 인형도 떨어져 있다.
소중한 인형이었을 텐데.
와, 인형도 하나 떨어져 있다.
아이고, 지금 신이 났구만.
<laughs> 신났네. 이거.
바람이 시원해서 그렇구나?
바람도 시원하고, 이런 건 처음이지? 리프트. 와, 이게 리프트. 리프트 타는 거야, 이게. 리프트. 아. 와, 빅리프트도 많네. 오늘 평일이라 가지고. 아.
안 돼. 거기 가만히 있으려고 해. 에이.
어.
오. 오.